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큐 앤 에이를 하는 날입니다. 제가 칠십육 킬로그램에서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뺐을 때부터 매주 매주 룩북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오십팔 킬로그램까지의 변화를 여러분들도 함께 봐주신 만큼 제 다이어트 루틴에 대해서도 제 다이어트에 대해서도 궁금해 주시는 것도 많고 응원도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먼저 무물로 질문들을 쫙 받아서 그 질문들을 토대로 답변을 하나하나씩 드릴 건데요. 다이어트 포함해서 뷰티 관리나 습관 포함해서 전부 다 설명을 최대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번 영상에서 시술을 받았었는데 그 시술에 대해서도 엄청 질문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저번 십이월 초에 이 광소주사랑 온다 리프팅을 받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이 이십이 일이니까요. 어, 한 이, 삼 주 지난 시점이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빠졌죠. 진짜 제 룩북 영상 보면 그 붓기 빠지는 순서대로 보실 수도 있고 이 광대나 이 턱 라인의 변화를 지금까지 비교해보시면 쫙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현재 만족할 정도로 보시면은 광대 정말 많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턱 라인 날렵해지지 않았나요? <laughs> 제가 다이어트하면서 얼굴살만 계속 빠지는 거예요. 얼굴살이 좀 너무 많이 빠지는 스타일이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 광대가 너무너무 도드라지는 거죠. 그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여서 그냥 여기만 이렇게 필러를 좀 얹으려고 그 시술을 받으러 간 거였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딱 받는데 하시는 말씀이 광소주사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알고 보니까 일본 분이나 한국 분들이 광소주사 때문에 찾아올 정도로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받아본 건데 그 광소주사를 들었을 때 만져보면 다 뼈인데 주사를 맞는다고 이게 들어갑니까? 딱 질문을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상 이 광대 뼈 주위에 이루어진 섬유질이 있는데 뼈는 건드리지 않고 그 주변에 이루어져 있는 섬유질들을 줄여주면서 이 전체적인 이 광대 부분이 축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광소주사는 정말 그 후에 붓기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었고요. 제가 정말 아찔했던 게 온다 리프팅이었는데 요거는 점점 붓기가 아래로 내려와요. 아래로. 그러니까 얼굴이 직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진짜 평생 이렇게 직사각형 얼굴로 살아야 하나? 이러면서 저 정말 막 절망스럽게 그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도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직사각형이 아닌 딱 진짜 깔끔하게 갸름해진 상태예요.
저한테 추천을 해주시기를, 일단은 제가 피부가 그냥 피부 결이나 피부 장벽이 아예 무너진 스타일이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토피가 계속 있어서 스테로이드 연고를 로션처럼 발라온 타입이라 피부 자체가 엄청 얇기도 해요. 그래서 그 제 피부 타입을 고려하셔서 얇은 피부에 맞춘 그 열감이나 자극이 제일 덜한 온다 리프팅을 딱 추천을 딱 해주시더라고요. 여길 채울 게 아니라 일단 피부 결과 이런 속부터 고쳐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 우리 막 자극이 심한 시술들 많잖아요. 근데 저는 피부가 너무 얇다 보니까 그거는 추천을 딱 안 해주시더라고요. 제 피부 타입에 맞는 온다 리프팅을 추천을 딱 해주셨고, 근데 이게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한 달 이상은 더 있어야 된다고 하고, 뭐 알아보니까 피부결 개선은 또 삼 개월 정도 더 있어야 제대로 더 효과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어쨌든 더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앞으로 그 기간이 유지가 된다는 게 좀 너무 행복한 부분입니다. 잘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이어트 질문해 주셨던 거를 하나하나 보면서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일반식 먹으면서 다이어트하는 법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라고 해주시는데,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다 먹고 그렇게 다이어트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그냥 만족하면서 먹을 뿐이지 어, 조절을 하고 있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제가 그 수많은 다이어트에서 겪었던 점은, 제가 쌀을 먹으면, 그러니까 쌀, 한식인데 뭐 쌀만 살찌는 게 아니라 쌀과 그 한식의 그 찌개, 국, 밥을 말아 먹었을 때, 갖가지 그 한식의 젓갈이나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살이 제일 많이 쪄요. 맛있는 건 저도 아는데 살이 너무 많이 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식은 거의 끊다시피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면 같은 거를 먹는데 면도 사실상 많이 먹으면 찌거든요. 근데 직접 요리를 해 먹으면서 간을 좀 최소화하는 편이고, 그 대신 제가 뭐 치즈나 우유, 크림 이런 것들에 대한 조절은 별로 없어요. 그 외에 조절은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없어요. 먹고 싶은 만큼 다 먹는 편이에요. 일반식을 한 끼 먹는다 치면 꼭 점심에 먹으려고 해요. 꼭 점심에 시간 지켜서. 꾹꾹 참아놨다가 점심에 다 먹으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요리해 먹던 뭐 배달시켜 먹던 점심에 꼭 맞춰서 먹으려고 하고, 먹을 때는 최대한 맛있게 그냥 양껏 먹어요. 양껏 먹어요. 다음날 찐다는 걸 알아도 양껏 먹고요. 어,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그래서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이거 너무 배부르게 이거 오늘 너무 헤비하게 너무 많이 먹었다 한 날은 저녁을 굶습니다. 안 먹어요. 그리고 물 많이 먹어주고. 근데 요즘에는 굶으면 더 살이 찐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녁에는 단백질 쉐이크라도 먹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라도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릭 요거트나 조금이나마 저녁에 그 시간에 여섯 시면 여섯 시 딱 맞춰서 뭐라도 넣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뭐 그 다음날은 오늘 좀 라이트하게 먹자 하면서 뭐 양배추나 생선류로 챙겨 먹던가 닭가슴살을 챙겨 먹던가 좀 더 라이트하게 두 끼 챙겨 먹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빠지는 부분이 안정적으로 가면서 이 멘탈 관리만 잘 되면 일반식을 충분히 먹으면서도 건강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맨날 맛있는 걸 양껏 먹으시면 안 되시겠죠? 그다음, 살이 쭉쭉 빠지시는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습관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항상 잘 보고 있어요. 라고 해주시는데 제일 중요한 습관이 뭐냐면 제가 늘 끊임없이 말씀드리는 게 멘탈 관리예요. 다이어트는 멘탈 관리가 최고거든요. 그것만 잘해줘도 반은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잘 참느냐의 멘탈 관리가 아니라 이게 사람인데 어떻게 먹고 싶은 걸 안 먹고 어떻게 물만 먹고 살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왔다 갔다 안 할 수가 있어요. 찔 수도 있고 엄청 빠질 수도 있죠. 근데 거기서 내가 쪘다, 나 먹었어, 쪘어. 근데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말이거든요. 아, 먹었어. 어, 먹었고 어쩌어. 어, 먹었으니까 찐 거야. 아, 운동 안 했고 맨날 누워있었어. 어, 그래서 찐 거야. 그래서 부은 거고. 그래서 부종이 살이 된 거고. 근데 저도 그랬지만 많은 분들이 거기에서 많이 무너져 버려요. 아, 난 안 돼 하고 그냥 합리화해버리고 다 놔버리거든요. 그래서 전 제일 중요한 게 멘탈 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성공한 후에도 놔버리면 안 되고 그냥 다이어트는 평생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평생 관리. 그래서 건강한 거 습관을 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단기간에 빼는 습관 말고요. 장기간 평생 가져갈 수 있는 습관을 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멘탈 관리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레시피, 제가 해먹는 요리에 대해서 레시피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그거를 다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진짜 많아요. 뭐 다이어트도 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릴스들을 다 저장해놔서 아, 오늘 뭘 먹을까? 거기서 골라서 그 레시피대로 해먹는 타입인데 그 레시피들이 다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고기가 들어간, 우삼겹이 들어간다, 소고기가 들어간다 하면 그거를 그 고기를 닭가슴살로 바꾸거나 뭐 거기에 뭐 밥이 들어간다 그럼 밥을 빼요. 뭐 그런 식으로 다이어트식으로 바꿔서 제가 요리를 해서 먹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충족이 돼요. 충족이 되고 제가 뭐 만약에 피자를 먹고 싶다 하면 뭐 또띠아에 뭐 치즈 얹어서 새우 얹어서 양배추 얹고 이런 식의 다이어트식으로 변한 레시피들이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저는 요리해서 해먹고, 그러니까 보시면 레시피들 엄청 많으니까 그거 저장해 주셔서 그거를 다이어트식으로 바꿔서 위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하루에 몇 끼 먹나요? 운동하시나요? 식욕 참기가 너무 힘들어요. 똥은 잘 나오나요? <laughs> 변비걸이라서. 일단 저도 만성변비예요. 다이어트하면 변비 꼭 와요. 근데 저는 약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영양제 챙겨 먹는 것도 없어요. 진짜 근데 변비가 제가 진짜 너무 심해서 거의 울다시피 해서 응급실 부를 정도로 심했던 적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laughs> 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먹습니다. 뭔가 직방으로 뚫리는 날도 많고요. 그리고 생리기간을 노리기도 해요. 그날 배변이 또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양배추를 집중적으로 챙겨 먹어요. 변비일 때는. 그렇게 해서 조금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편이고, 근데 제가 약을 안 먹어서 추천을 안 하, 못 해드리는 거지 좋은 약들 많잖아요. 변비약들. 그런 거 있으면 드셔보세요. 왜냐면 이 배변 활동도 다이어트에 정말 큰 영향을 주는 거라 배변 활동만 잘 돼도 다이어트 잘 되거든요. 일, 이 킬로그램 차이가 있을 정도로. 일단 변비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하루에 두 끼 정도 챙겨 먹으려고 해요. 근데 저는 만약에 제가 만약에 일찍 일어나면 삼시세끼 다 챙겨 먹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일찍 못 일어나거든요. 항상 오후에 일어나는 편이라. 그래서 일어나서 일반식 챙겨 먹고 어, 저녁에 자기 전에는 정말 가볍게 먹어요. 그 전에는 막 그릭 요거트만 먹었었고요. 요즘에는 그릭 요거트에 단백질 쉐이크 섞어서 먹어요. 저녁은 가볍게. 그렇게 해서 두 끼 정도 챙겨 먹는 편이고 어, 식욕 참기는 아 진짜 저 정말 먹보라서 식욕 끊기 너무 힘들었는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옛날 제 다이어트 영상 보면 다 나와요. 야식을 참는다 치시면 야식이 너무 배고프잖아요. 너무 배고프잖아요. 못 참겠어. 그러면 배달시킨 게 아니라 그릭 요거트나 어, 콤부차나 오이 같은 거 있잖아요. 전 체다 치즈도 먹었는데 체다 치즈는 뭔가 안 좋을 것 같아서 추천 못 드리겠어요. 저는 먹긴 하는데 한두 장씩 막 먹고 했거든요. 조금씩 드세요. 드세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점차 줄여가셔야 돼요. 확 끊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먹을 거부터 안 먹었어요. 무조건 배고픔을 느끼면 꼬르륵 꼬르륵 하잖아요. 그거를 온전히 느끼려고 노력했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꼬르륵 꼬르륵 몇 번에 빠진다. 나 그거 생각하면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괜히 막 청소하고 다른 일 하면서 일부러 더 안 먹었어요. 꼬르륵 해서 바로 먹는 습관을 안 들이려고 그거를 일부러 더 참았어요. 바로 막 안. 그래서 제가 요리해 먹기도 시작했어요. 요리하는데도 시간 걸리잖아요. 한 그 시간까지 온전히 계속 버텨가면서 먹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배고픔, 가짜 배고픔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면서 야식도 안 먹게 되고 일어났을 때도 안 배고프고요. 배고픔이 진짜 엄청 많이 줄었어요. 다음, 식단은 안 하는데 운동 진짜 열심히 해요. 근데 살이 안 빠져요. 어, 죄송한데 먹는 게 반이에요. 죄송하게도. 식단이 반이에요. 반도 아니죠. 한 팔십 퍼센트예요. 식단 하셔야 됩니다. 그건 절대 안 빠져요. 건강해져요. 건강한 원하시면 그렇게 하시는 거고, 내가 살이 빠져야 된다 하시는 분은 식단 꼭 하셔야 됩니다. 다음 아홉 시 정도만 되면 뭔가 먹고 싶어요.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세요. 오이 같은 거 가벼운 걸로 그릭 요거트, 콤부차 조금씩 드시고 허기, 허기짐만 달래고, 저는 허기짐 되지도 않았어요. 너무 배고파서 오이 한 거 큰 거 있잖아요. 그거 다 먹었어요. 근데 그것만으로도 그거 먹는 것도 힘들잖아요. 어쨌든 뭔가 좀 드세요. 점차 점차 줄이세요. 혹시 미리 공구하시는 건가요? 요즘 저것만 드시길래. 오령 세일에 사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제가 테스트하면서 지금 한 달 정도 먹고 있거든요. 어쨌든 공구 일정은 있는데 단백질 때문에 제가 빠졌다! 이건 아니고요. 그것 때문에 함께 공유를 드리는 게 아니고 어, 단백질 쉐이크는 보조식품일 뿐이거든요. 지금 하던 거에서 단백질 쉐이크 끼니까. 거기에 플러스 단백질이랑 어쨌든 제가 여기서 탄력 올리려면 단백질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근력 운동 해줘야 돼요. 그래야 몸에 탄력이 붙으면서 몸매 라인도 예뻐지는 거라서 지금부터 제가 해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요즘에 계속 미리 그거 단백질 쉐이크 계속 먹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라 그거 덕분에 좀 더 간편하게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요만큼 더 빠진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구 일증은 제가 일월 일일에 시작할 거거든요. 그때 자세한 내용은 공지를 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안녕하세요. 군고구마 굽는 거 그때 맛있다던 레시피 알려주세요. 다이어트 하려고 고구마 샀어요. 네, 고구마 다이어트에 진짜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인이 알려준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어, 일반 그냥 고구마도 꿀고구마를 만들어주는 레시피인데요. 에어프라이어를 준비를 해주시고, 근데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일단 넣어서 백십 도에 삼십 분, 그리고 끝나면 백삼십 도에 삼십 분, 그리고 다시 열어서 뒤집어가지고 백구십 도에 삼십 분 돌려주시면 정말 달달하고 맛있는 겉바속촉 고구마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행 붓기는 어떻게 빼요? 스트레칭, 이런 괄사나 유산소 하시면 빠집니다. 그 여행 붓기는 사실상 여행 붓기가 아니잖아요. 여행 때 많이 먹은 거잖아요. 그럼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해야겠죠? 그냥 평소같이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평소에 하는 거잖아요. 여행 갔다 와서, 와서 쪘더라도 똑같이 하면 돼요. 더 할 필요도 없어요. 똑같이 그대로 유지만 꾸준히 해주시면 붓기고 뭐고 살이고 뭐고 다 빠집니다. 맛있는 거 잘 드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훅훅 빠지시나요? 몸무게가 비슷해서 항상 눈팅했는데 제가 한창 다이어트 할 때 보면 잘 먹는데도 오십구 언더로 유지하시길래 어라 나도 먹어도 되나 <laughs> 먹어도 되나 하며 먹다가 결국 저는 <laughs> 살이 그대로 쪘어요. 그래도 비슷하거나 제가 덜 나갔는데 다이어트 선언하신 지 며칠 만에 훅 빠지시길래 깜짝 놀라며 배신감이 들어요. 밤늦게 드셔도 괜찮으신지, 다이어트 전과 현재의 첫 끼와 마지막 끼 간식 등등 먹는 시간 궁금해요. 음, 그러면서 여기 밑에 뭘 했을 때 얼마나 빠졌는지 써놓으셨거든요. 먹는 날은 다 놓아버리는 게 아니라 그 먹고 그 많은 부수적인 것들을 계속 맨날 맨날 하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막 제가 더 찌지 않는 거거든요. 그리고 간과하시는 게 저는 이 년차 다이어트 중이어서 자리 잡아 있는 거예요. 막 한 달 정도 하고 저처럼 먹고 안 찐다 이거를 원하시는 거라면 정말 욕심이시고, 그렇게 되시려면 평생 간다는 생각으로 몇 년 동안 하시면 어 먹고 싶은 거 며칠 먹어도 별로 안 쪄요. 그러니까 그게 습관화가 되고 자리 잡혀야 먹었을 때 안 찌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저 잠깐 보시고 어, 이 사람 먹네 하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먹는데 안 찌네 해서 드시면 안 되고, 뭔가 안정화를 시켜놓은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그 시간에 먹었던 걸 다 지키고 그 습관을 다 지킨 다음에 먹고 싶은 거를 조금씩 드실 수 있는 거지. 저는 지금 이 년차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근데 한 달, 한두 달 하고서도 똑같이 똑같은 효과를 바라시면 안 되시고 안정화를 시킨 다음에 다 하셔야 돼요. 모든 결과에는 그 힘든 시간들이 있듯이 그걸 지키셔야지, 그 기간이 지나셔야지 먹었을 때 어, 그나마 좀 덜 쪄요. 그리고 안정화가 돼요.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한두 달 가지고는 절대 그렇게 안 되니까 그 첫 끼 먹는 시간, 마지막 끼 간식 먹는 시간 안정해둡니다. 저 강박이 싫어서요. 자연스럽게 대충 루틴을 굴러가는 식으로 하, 하는 거지 딱딱 막 이렇게 하면 저 오래 못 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를 알기 때문에 나를 알아야 돼요. 내가 뭐 규칙적으로 정해져야 하는 사람이란 걸 알면 시간 정해놓고 알람 해놓고 먹, 먹는 거고, 근데 저는 규칙적으로 굴러가는 사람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정해두지 않아요. 그냥 습관화해서 자연스럽게 굴러가는 걸 원해서 나를 먼저 알고 나한테 맞춰서 습관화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엽떡 먹었다고 하시는데 떡볶이는 끊으셔야 됩니다. 떡볶이는 다이어트의 최대적이에요. 저도 떡볶이 안 좋아하는 편 아닌데 떡볶이는 진짜 살 많이 쪄서 저는 다이어트 선언하고 안 먹어요. 떡볶이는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하지만 떡볶이는 안 되더라고요. 정체기 오셨을 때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한 육십삼에서 육십이? 여기서 계속 정체기가 반년 동안 갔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그때 진짜 진심으로 제가 운동 덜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 했나? 좀 빠졌다고 풀려가지고 일주일에 막 한두 번 하고 그랬어요, 운동을. 그리고 먹는 건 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신메뉴. 그렇다고 다 놔버리진 않았지만 그래서 정체기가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체기, 어, 안 빠지구나. 음, 똑같이 했어요. 그리고서 어, 운동 좀 더 맨날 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훅 빠지더라고요. 결국에 계속하면 갑자기 이, 삼 킬로그램씩 훅 빠져요.
그러니까 정체기를 아 정체기 왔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아까 멘탈 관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정체기구나. 내가 그만큼 뭘 안 했지? 뭘 더 해보자. 안 빠지네? 어 그대로 해보자. 빠지겠지. 나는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빠지겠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멘탈 관리로 계속 하시면 결국에 언젠가 갑자기 이, 삼 킬로그램씩 빠져있거든요. 이건 진짜예요. 그러니까 정체기 오셔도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빼셨다고 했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이 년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한 십팔 킬로그램 뺐어요. 이 년 동안. 진짜 끝없이 먹는 거요. 기숙사 있을 때 식단 잘하고 금요일에 집에 오면 기숙사 가기 전까지 아, 계속 먹어서 장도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주말엔 야식도 미친 듯이 먹고 멈추질 못하겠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죽이 <laughs> 아파요. 어, 제가 한창 이럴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다 포텐 터지듯이 참았던 게 억누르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식단 하신다고 했나요? 식단 하시는 게 너무 고되고 힘드셨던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기숙사에서 스트레스가 엄청 쌓이셨을 거예요. 근데 그거 일상생활에서 쌓인 그 스트레스까지 꾹꾹 누르면서 다이어트 하신다고 식단까지 꾹꾹 누르면서 하시다 보니까 보상 심리로 더 먹게 되더라고요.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관리도 다이어트의 일부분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멘탈 관리에 포함인데 그 스트레스를 흡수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 습관까지 또 들이셔야 돼요. 멈추질 못하겠어요. 계속 먹어요. 막 먹어요. 하시는 거 보니까 실생활에서 받으시는 실-, 스트레스나 참았던 그런 보상 심리가 좀 심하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부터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가 문제가 아니고요. 스트레스 관리나 그런 해소 방법들 그런 거부터 고쳐 나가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습관화되면서 먹는 것도 막 먹지 않게 되거든요. 우울해서 오는, 스트레스에서 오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 다이어트는 잠시 두시고 거기서 조금 더 해보시고 나서 줄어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한창 먹을 때 그랬어요. 뱃살 어떻게 빼셨나요? 뱃살 저 아직도 많아요. 음, 허리 라인이나 뱃살은 일단 자세, 자세부터 고쳤어요. 그러니까 제가 뚱뚱하고 덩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늘 항상 이러면서 다녔거든요. 덩치 작아 보이려고 늘 이렇게 다녔었는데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 늘 자세를 어깨 펴고 이 등 라인이 곧게 하려고 매사 신경 쓰고 다녔고요. 그리고 배도 배에 힘주고 다니는 게 다이어트에 효과가 없다고 나왔지만 배도 늘 힘주고 다녔고요. 그리고 아랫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배변 활동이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배 쪽에 음, 라인이 좀 더 잡히는 것 같고, 근데 저 아직도 뱃살이 많아가지고 음, 아무튼 자세 정도? 따로 뭐 뱃살 관리는 안 해가지고 이건 저도 해당되는 말인데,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 하시면서 여기 이제 지방을 쫙 빼야죠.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홈트 하시나요? 어, 저는 폼 롤러 이십 분, 그리고 저거 뭐지? 러닝머신 삼십 분 딱 요렇게 합니다. 허리 디스크랑 주사 피부염 때문에 운동을 거의 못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막 전문적인 조언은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의사가 아니라서. 어, 몇 킬로이신지 모르겠지만 유산소가 다이어트에 제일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유산소인데 좀 무리 안 가시는 것들은 조금이나마 해주셔야 되고 스트레칭이라도 해주셔야 되고, 걷기 이런 게 허리에 많이 무리가, 무리 안 갈 정도의 유산소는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 건강을 위해서. 안 좋진 않을걸요? 아프고 막 이래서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도 그래도 어떤 운동이라도 하시는 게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라 아프신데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단쉐 닭가슴살 추천! 일단 단쇄는 제가 밀잇을 먹어본 결과 밀잇 단, 단백질 쉐이크는 일단 크런치 씹히는 맛도 좋고요. 맛이 과하지 않아서 좋고요. 그리고 골라 먹는 맛이 질리지 않게끔 너무 맛이 다양해서 좋고요. 그리고 대양, 대용량도 팔고 포켓형도 팔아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그릭 요거트랑 먹었을 때 조합이 너무 맛있어요. 간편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닭가슴살은 저는 허닭 먹어요. 허닭 다른 양념된 거 말고 그 닭가슴살 있거든요. 그거 정말 맛있어요. 전 그것만 먹습니다. 되게 부드러워요. 간편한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고 덜 비리고 맛있더라고요. 진짜로. 저는 군것질 참는 게 가장 힘들던데 어떻게 하면 참을 수 있을까요? 어, 너무 힘드신 분들은 콤부차 추천드릴게요. 콤부차나 오이, 아삭거리는 거, 그릭 요거트 요걸로 대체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가끔 드세요, 가끔. 자연스럽게 참으시다가 자연스럽게 대체해서 드시다가 자연스럽게 한 번씩 드세요. 너무 극단적으로 참으면 진짜 안 참아지거든요. 빼고는 싶은데 지금으로도 괜찮지 이런 마음이 자꾸 들면 어떻게 마음을 다잡아야 될까요? 이거는 자기 생각을 좀 분명히 하셔야 되는 게 빼고 싶다와 어, 지금도 괜찮지 이거 이 생각 두 개 중에 하나로 딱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괜찮으면 안 빼시면 돼요. 유지만 잘 해주시면 돼요. 스트레스만 안 받으시면 돼요. 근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하시면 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날 위해서 좀 건강 좀 챙겨볼까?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해서 내가 장원영이 돼야지 이렇게 하면은 절대 <laughs> 시작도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좀 너무 빡세게 생각하시고 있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가볍게 생각하시고 가볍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살이 훅훅 빠지시는 거죠? 운동을 하시나요? 보조제를 드시나요? 여러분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지금 이 년차 다이어트 중이고 자리가 잡아가는 중이어서 좀 더 쉽게 말해서 오래 지속해왔으니까 습관화가 되어 있으니까 좀 잘 받는 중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분이시든 이 다이어트를 이 년 동안 하시면 누구든 이렇거든요. 어, 잠깐 보셔서 훅훅 빠지신다고 보시는 거지 저는 이 년째 다이어트 중이니까 그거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보조제는 따로 먹는 게 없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먹을 정신이 있었으면 건강에 좋은 영양제도 챙겨 먹었을 텐데 저 영양제 하나 먹는 게 없거든요. 제가 지금 챙겨 먹는 보조제는 단백질 쉐이크 밖에 없어요. 콤부차. 보조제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뭐 도움이 되니까 콤부차랑 단백질 쉐이크밖에 없어요. 언니 하루에 몇 끼 드시고 양은 어느 정도 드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두 끼 정도 먹고요. 어, 점심에 양 조절하지 않습니다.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어요. 저는 그리고 일 인분 거의 안 먹어요. 이, 삼 인분씩 먹고 싶은 대로 점심에 한 끼 양껏 먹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최대한 가볍게 먹습니다. 어쨌든 끝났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말하고도 두서없이 말씀드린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데 추가적으로 진짜 너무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 또 달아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또 추가적으로 답변 달아드릴게요. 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이어트 이뻐지고 너무 좋고 나 자신을 위해서 다 좋은데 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